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코나와 스노래빗이라는 게임이고요. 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죠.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동기화. 음, 네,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하고요. 제가 그래픽이 이래요. 그래서 그렇게 좋진 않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죠. 네, 버튜버 이것도 이제 사양 딸려가지고 안 되면은 꺼야 될 수도 있어. 조각상, 얼음 조각상을 만들었는데 놀림받아서 어디 소문을 듣고 뭐 찾아가는 건가 보네요. 스토리는. 일러스트 귀엽다. 어, 냉동 슈팅 게임이라고 하는데 스팀 페이지 설명 보면은 어떤 게임 플레이일지 봅시다. 인어인가? 어인이네요. 뭐야? <laughs> 이렇게 온 거야? <laughs> 어, 뭐야? 실컷 이용해놓고 버려버렸어.
어?
어? 저런. 아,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제 싸우게 되는 그런 스토리인가 보네요. 코나와 스노래빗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애니메이션이라든지 그런 걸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오. 나 아니, 아니, 이렇게 이 귀, 귀 잡고 돌아다니는 거 <laughs> 맞아. 알 수 없는 지하에 떨어져 버렸어. 오른쪽으로 가보자. 아이고, 아, 좌클릭으로 고드름 발사 해서 추가로 하면 부술 수도 있고요. 스페이스로 약간 대쉬하듯이 이동을 하네. 음, 얼음을 날려서 실드를 부수고, 아, 좌클릭을 올린 다음에 우클릭. 방금 재장전한 거야? 방금 재장전한 거 같은데? <laughs> 사, 삼, 이, 일. <laughs> 아니, 아, <laughs> 흔들어서 재장전을 하네요. 적들이 침입한 걸 눈치챈 모양이야. 이렇게 날려버릴 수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군요. 게임성 괜찮은데? 음, 재장전도 되나? 아, 알키로, 에, 알키로 재장전 이런 건 없나 보네. 그러면은 기절을 시키고, 에이구, 아야야. 아, 저 상태로 그냥 가라앉아 버리네. 음, 쓰. 되게 귀여운 게임인 것 같아요. 예술은 어디서나 할 수 있어. 이렇게 쉴드 부숴주고 해서 얼려서 반드시 날려야 잡히는 건가? 이렇게 기절로만, 기절로만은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뜨리든지. 어. 방금 뭐 샷건처럼 나간 것 같은데? 착각이었나? 아야야. 아, 구나. 방금 먹은 게 총알을 바꿔주는 그런 건가 보네요. 아야야야. 또 해주고. 다음 스테이지로 빨리 보물을 찾으러 가자. 수도원의 중심부 얼음 예술을 가르쳐주자. 기절시켜주고 쉴드 없애주고. 아, 예, 뭐, 뭐. 날라다니는 애 먼저 잡아. 아야야. 우클릭해도 그냥 기절은 먹히네요. 이제 날라가지만 않을 뿐.
체력이 벌써 많이 깎였다. 조심해야겠다. 우클릭을 호신용으로 쓸 수도 있고 그냥 날리는 용도로도 쓸 수 있고. 에, 아, 야. 죽었다. 재도전. 이거를 좀 위로 올려드릴까요? 아니다. 그냥 하시, 하자. 재도전 합시다. 그냥 이렇게 하면은 기절을 먹히긴 해요. 야, 아이, 예, 집중해. 오케이. 대시는 거의 쿨타임이 없고요. 괜찮은데? 우클릭 이것도 이제 그냥 알아서 타겟팅 되면은 알아서 날아가고요. 얼음 안에 있는 게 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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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이. 이제, 이제 조금 더 어려워진다. 슬슬. 최상층 목도입니다. 얼음 덩어리는 또 이것도 막아주네. 이제 일부러 날리지 않고 앞에 있는 놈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할 수도 있겠고요. 네. 오, 안녕하세요. 아, 네, 한번 해봤어요. 아, 저 유도구나. 아프고. 야.
오케이. 이렇게 있는 얘, 얘는 아 다시 안, 안 오나? 안 녹나? 저, 저, 아, 죽었다. 양, 사람, 이제 적들이 많아지니까 좀 어렵네. 이제 이런 얘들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으니까 솔직히 원거, 원거리 먼저 잡아야겠어요. 예, 너무 붙었다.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때려도 되고 충분히. 얘네들은 근접 공격만 해도 그냥 기절 먹으니까. 아이고. 빨리, 빨리, 빨리 먹어주고, 빨리 기절 시켜주고. 쟤를, 쟤를 가장 먼저 많이 벌 빨리 잡아야겠다. 아, 얼음이 녹기도 하네요. 그리고 비밀벽. 트. 어, 알, 알키로 재장전 된다. 원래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알키로 재장전이 되네요. 처음에 안 됐던 것 같은데. 이러면 좀 더 편하죠. 오. 아퀴스의 방? 누구세요? 그다음에 해주고.
오, 공격한다. 고드름으로는 흠집도 안 나는걸? 그러게. 아파. 아이고, 너무 많이 때려버렸다. 아, 용서해주세요. 으익. 어이, 죽을 뻔. 에이. 도와주고. 어, 도망. 도망. 아, 반대편으로. 대장전 안 되고요. 아, 이거는 그거구나. 이제 특수 탄환이라서 안 되는 거구나. 아야. 대장전하고. 오케이. 그냥 이 보스만 노려. 보스만 노리면 돼. 아, 깨야 되는구나. 죽는다, 죽는다. 먹어주고. 올려주고요. 아야. 이거 세 번이, 세 번 하면 되겠지? 이것도 좀 <laughs> 너무 가까이 있었다. 이제 저런 거는 보통 세 번이 국룰이죠. 저거 얼려가지고 깨는 거. 오, 스킵도 돼, 바로. 좋아요. 세 번만 하면은 바로 할 수 있고. 한 번, 두 번, 세 번, 얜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얜 다섯 번. 다음으로 피하고.
잡아. 빠르게 해봅시다. 이제 하는 방법 알았어요. 지금이라면 공격이 통한다. 지금. 아, 지금 회피 능력을 잃었어. 지금 공격에 집중하느라. 하나를 우선 올려놓고 시작을 해야겠는데? 막아놓고. 아, 어, 어렵다. 보스전이라 그런가? 최종 보스라 이거지. 아니, 최종, 그냥 보스라 이거지. 오케이. 해주고요. 하나 한번 해주고 피하고. 너무 많이 맞았다 초반에. 바닥 떨어지는 것도 조심하고요. 아야, 아, 저 터지네 마지막에. 이게 왜 이렇게 급하게 하지 말자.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 어 그러는 것 같거든요. 오!
오케이. 부수고 바닥 조심하고. 방어, 방어막이 사라졌어요. 걸었죠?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얼려. 얼리고 오케이. 아이, 그, 나중에 할 거야. 에이, 역시 세 번이 국룰이죠. 오, 얼음 조각상이 됐어. <laughs> 뭔가 좀 잔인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얼려버렸네. 아, 코나와 스노래빗 이렇게 끝인 것 같습니다. 어, 스팀에서 무료로 해볼 수 있고요. 짧게 즐길만한 게임이었습니다. 꽤나 이제 귀엽고 잘 만, 만들어가지고 짧고 강렬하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캐릭터도 참 귀엽고 게임 시스템도 얼려가지고 날려가지고 잡는다는 것도 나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아, 이제 학, 이제 대학교에서, 대학교에서 이제 만든 건가 보다. 그죠? 네, 청강문화산업대학교 팀에서 이제 팀 이름은 이건 것 같고요. 재밌게 할 수 있었네요. 그래서 아무튼 눈토끼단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끌 끌고 가는 거야? 집으로? 끝이 나네요. 음, 예, 진짜 재밌었고요. 끝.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나와 스노 래빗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재밌게 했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